기생충 뜨거운 반응 당연 봉준호, 위풍당당 수상소감. 봉준호 감독이 연출한 영화 기생충이 한국 영화 사상 최초로 골든글로브 외국어 영화상을 수상한 가운데 봉준호 감독이 영화의 전세계적 인기에 대해 당연하게 생각됐다고 말했다. 영화 기생충은 1월 5일 미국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 베벌리 힐스 베벌리 힐튼 호텔에서 열린 제77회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 외국어 영화상을 수상했다. 영화와 드라마를 통틀어 한국 콘텐츠가 골든글로브에서 수상한 것은 기생충이 최초다. 이날 백스테이지에서 진행된 인터뷰에서 봉준호 감독은 한국 영화 100년을 맞이해 지난해 칸국제영화제의 경사가 있었고 101년째를 맞아 골든글로브에서 기쁜 일이 있다. 해를 이어서 좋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기쁜 소회를 밝혔다. 이어 같이 무대에 오른 송강호, 이정은에게 영광을 돌리며 멋진 앙상블을 보여준 송강호, 이정은님 등 배우와 함께 일한 스태프들, 또 바른손, CJ, 네온에게 감사를 못했는데 이렇게 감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고 했다. 또 기생충이 지난 10월 북미 개봉해 그간 칸국제영화제 황금종려상을 수상한 외국어 영화 중 가장 흥행한 것에 대해서 북미 개봉 후 뜨거운 반응이 놀라우면서도 당연하게 생각됐다며 영화는 결국 가난한 자와 부자, 자본주의에 대한 이야기다. 미국은 자본주의의 심장과 같은 나라니까 논쟁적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고 분석했다. 그러면서 정치적인 메시지나 사회적인 주제도 있지만 그것을 매력적이게 관객들이 친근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주는 뛰어난 배우들의 매력이 어필됐기 때문에 미국 관객의 좋은 반응을 얻은 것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한편 골든글로브는 할리우드 외신기자협회에서 주최하고 매년 미국 LA에서 개최되는 시상식으로 아카데미 시상식과 함께 미국에서 개최되는 대표적인 시상식으로 꼽힌다. 기생충은 오는 2월 9일 열리는 제92회 아카데미 시상식 외국어 영화상과 주제가상 부문 예비 후보에 올라 기대를 모으고 있다.